와, 이거 스트로비아 사왔다. 잠깐만요.
전 경고했어요.
말씀이 필요해요.
선물이에요.
아, 나 그런 것도 있으면은 좋긴 하네, 확실히.
조금 부끄러운데.
스크림이 딱 그런 느낌 아닌가. 아니면은 지금도 스크림 같은 거 하면은 그 스크림방이라고 따로 있어요.
나무들이 것이네요.
거기서 좀 그 이터는 안 돼도 어느 정도 티어가 좀만 돼도 올릴 수 있고, 그 예비방 정도는 올릴 수 있고, 굳이 예비방이 아니더라도 할 수 있는 그 방법이 있어. 따로 모아서 할 수가 있어요. 그건 팀 구해야 하잖아. 그건 맞긴 하지. 그건 좀 귀찮긴 하지.
마음에 들어요? 그럼 줄게요.
보통 연습하는 사람들 보면은 거기서 연습을 하더라고.
좋은 걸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저도 하나 살게요, 이러면은. 야, 셀란, 아니, 수완 어디서 먹고 왔나 보네. 안 좋네. 와, 이거 스트로비아 사왔다. 잠깐만요.
전 경고했어요.
말씀이 필요해요.
선물이에요.
오케이. 그러니까 살릴게. 그냥 죽었다.
私たちが一番だってみんなに知らせる番だよ。
나이스. 잘했다.
구조되네요.
오, 잘했다.
生命の 道も一歩から。
와, 나이스. <laughs> 와, 좋았다, 좋았다.
動物 を見ている気分。
진짜 좋았다. 골목대고도 나이스. 아, 못 봤다. 와, 진짜 잘했다. 야, 이거 잘못하면 터졌을 텐데.
動物を見ている 気分。
<laughs> 세상이었다, 이거. 야, 안건전에 2평으로 알렉스 죽어가지고 됐네요, 이거.
돌려줄게요.
와,
선물이에요.
나이스. 터졌다. 여기까지 안 보고 갈게.
잘못한 이야기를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해볼만한데, 해볼만한데. 얘네 또 시간 없잖아. 뭐야, 얘네 팀이 아니야.
잘못한 이야기를
오케이.
私たちが一番だってみんなに 知 らせる番だよ。
와, 이거 방금 전에 또 프로브로.
やっぱり
아, 근데 이득은 못 챙겼네. 킬을 많이 먹었다. 올라가서 경찰서나 먹어보자.
じゃないよね。やっぱりできるって思ってたよ。
아니, 절로, 절로, 절로. 아우, 근데 이거 킬 못 먹은 건 좀 아깝다. 예.
확실하게
나이스. 좋은데? 얘 딱 비었다, 야. 그런 딱포도 나오기 힘든데.
최대한 님들이 안 좋은 각이야.
이제 여긴 내 영역이에요. <laughs> 농담이에요.
다시 해보죠. 덤벼라 이 자식들아.
선물이에요.
잠시 책을 닫고 있어요.
이 마음이에요.
많이
이 생선이 제일 맛있어요.
안 되지.
이 녀석도 좋아해 줄 거죠?
아, 저기 그건데. 저거
이제 좀 익숙해진 것 같네요.
혼내주세요.
뭐가 없을 뿐.
어떤 엔딩일까요?
공놀이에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받아요.
포기해주고 있으세요?
금방 포도밭 될 건데요.
이쪽 책으로 잡네요.
어, 이거지.
터미널
<laughs> 좋았다. <laughs> 어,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できるって思ってたよ。
나이스.
他の人に羨ましがられるかも。
먹어주고.
やっぱりできるって
아까 거기 어디지? 맞아주면 안 되거든? 당기면서 오는 거 패주면서 가면 돼. 상대방도 강제 이니시가 20초반 있는데 20초반도 결국에는 20초반이라 상대방이 호응해줄 수 있는 캐릭터가 별로 없거든.
大きく息を吸って。
아니요.
私たち二人なら何だってできるよ。
나무들이 정말 멋진 곳이네요.
ね。うん、結果が良くなくても 絶望しないって約束しよう。
맞아. 와, 위험해, 친구야. 위험해가지고 와드가 얼마 없어서 터지지 않길 바랬어.
선물이에요.
잠시 책을 닫고 있어요.
선물이에요.
이쪽이에요.
어떤데, 어떤데?
너무
아, 와, 나이스! 자, <laughs> 아니, 어디서, 어? 앞불을 써, 불폭을 써! 이 녀석아! <laughs> 그거 빠지면 너가 어떻게 이걸 피할 건데! 필살기라고!
왠지 자신감이 솟구치는데요?
<laughs> 아니, 불폭을 써버리네. <laughs> 2인 매혹 연막으로 게임 터쳤죠. <laughs> 아, 근데 진짜 좋은데요? 일단은 극장 주고. 야, 아니, 이거 진짜 좋다. 와, 방금 산 거, 진짜, 내 생각 레시어도 죽었을 것 같은데? 야, 이게 필요한 순간에 한 번씩 터져줘. 사실 저, 별로 신경 안 쓰고 게임하긴 했거든요. 이게, 와, 좋은데? 이 너프만 생각하면 될 것 같기도 해, 진짜. 뭐야, 딜량이야 뭐 그렇다 치더라도, 탱킹. 근데 이거, 마지막 싸움 했잖아. <laughs> 마지막 싸움 했잖아. 한 잔해. <laughs>